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1st of April 2023, 22nd of April 2023, Saturday, now 4:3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신 관련주고요. 전기차 부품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많이 급등을 하고 지금 살짝 조정받는 있는 모습이고요. 17,360원, 3.82% 금요일 날은 내렸습니다. 지금 매출을 보면 2020, 21, 22, 23 계속 상당히 큰 폭으로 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영업이익은 2021년에서 22년에 살짝 줄었다가 2023년부터 다시 큰 폭의 상승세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예상 매출은 1조 2476억, 영업이익은 1347억으로 영업이익률도 10% 넘으니까 굉장히 영업이익률도 괜찮습니다. 2022년에는 보면 매출이 7875억, 한 29% 21년에 비해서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443억으로 23.45%가 감소하면서 그동안 좀 조정을 많이 겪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다시 영업이익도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 특히 이제 그 ESS 장치 중에서 지금 보니까 ESS 쪽에 지금 미국의 그 ESS 업체 플루언스라는 회사하고 작년에 1650억 정도 계약이 있었고요. 올해는 지금 3,500억 정도 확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인 에너지라는 회사하고 1,291억 해서 ESS 쪽에서 굉장히 실적이 많이 나고 있고, 데이터 센터 쪽으로도 데이터 센터 1위 아리스타에 800억 지금 공사 수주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회사의 강점이 뭐냐면 베트남에 공장이 있는데 축구장의 100배 넓이 굉장히 큰 규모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것을 모든 것을 다 자체 제작하고 있는데 10년 동안 지금 공을 들여서 베트남 직원들의 교육이 잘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가 경쟁력도 상당히 좋고 그러기 때문에 아마 통신 장비, 그 다음에 ESS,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그 전기차 부분에서 부품 이렇게 해서 하여튼 앞으로 상당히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조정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저희 재테크 모임에서 서진 시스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는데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을 보면서 상당히 매력적인 회사다 이런 의견들이 공통적으로 있었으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사 이슈 보겠습니다. 부산 구리도 수백채 전국 전세 사기 비명 지르고 있다 그랬고요. 맥아더 백선엽 한국전 10대 영웅 뉴욕 타임스 스퀘어 뜬다 그런 얘기 있었고요. 장하준 여러 기술 가진 멋진 노동자 만들어야 한다 이런 이슈 있었고요.
경제 이슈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냐면 출렁이는 원화가 문제는 펀더멘탈이다. 지금 경제 펀더멘탈이 안 좋다는 거죠. 지금 무역 적자 쌓이며 경제 체력 약해졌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대외지표 변화에 외환시장이 요동치고 있다. 이런 이슈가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 수준 한미 금리 차이, 국제유가 상승세 겹쳐 전망도 흐릿하다 이랬고요. 프랜차이즈를 둘러싼 잡음이 심해지고 있다 그랬고요. 2차 전지 초격차 위에 20조를 투자하겠다 이런 이슈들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재테크 모임이나 영어회화 모임, 그 다음에 탁구 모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수지 신봉동이니까요. 용인이나 분당 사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